안녕하십니까. 날씨온 민미경입니다. 현재 중부지방 곳곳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. 제주도에서는 장맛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이 지역에 계신 분들 비 소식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서울의 낮 최고기온 삼십 점 육 도까지 올랐고요. 가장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인 영월은 삼십이 점 사 도까지 오르면서 서울, 경기도와 강원 영서 일부 지역에서는 낮 최고기온 삼십이 도 이상 오르면서 더웠습니다. 내일 계속해서 전라남도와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요. 충청 이남 지방에서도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습니다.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이십일 도, 강릉 십팔 도, 부산은 이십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낮 최고기온은 서울이 이십구 도, 강릉은 이십삼 도, 광주는 이십오 도, 대구와 부산이 이십삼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. 기온정보였습니다.